안녕하십니까. 유엔 미래포럼 박영숙입니다. 박영숙의 미래TV 오늘도 AI넷에 올린 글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합니다. 우리 아이 미래 이것만 알면 된다. 이게 이것만 시리즈입니다. 제가 이것만 시리즈를 계속해 하고 있어요. 이것만 알면 된다. 제가 미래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복잡하게 제목을 달았더니 <laughs> 사람들이 많이 안 봐요. 그리고 많이 퍼뜨려 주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 구독자 지금 현재 5만 가겠습니다. 5만 많이 도와주시고 퍼뜨려 주세요. 이거 돈 된다. 이거 들으면 그죠? 다른 거 뭐 정치 뉴스 들어봤자 1년 지나면 도루묵입니다. 또 그대로 그 자리에 가 있어요. <laughs> 그죠? 그러나 미래는 빨리 전진하고요. 미래를 알아야 여러분이 성공할 수 있어요. 우리 아이 미래 이것만 알면 돼요. 부상산업만 알면 돼요. 또 세계 미래 보고서 2024, 34만 읽으면 돼요. 이것만 알면 됩니다. <laughs> 부상산업을 전공해야죠. 쓸데없이 그죠? 사양산업에 가가지고 그 공부해봤자 그 자리 일자리가 사라져요. 없어지는 직업이거든요. 기술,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게 중요하고요. 그래서 인공지능, 로봇공학, 바이오 기술, 그죠? 지속 가능한 에너지, 재생에너지죠. 재생에너지. 거기에다가 3D 프린터도 있고요. 거기에다가 우리가 <clears throat> 그죠? 전기 자동차, 나르는 자동차까지 있어요. 그죠? 전기 자동차에 자율차에 나르는 자동차에 이렇게 모빌리티가 굉장히 많이 변하고 있고요. 거기에다가 사물 인터넷에서 모든 곳곳에 칩이 다 박혀요. 1조 개의 칩이 박힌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거기에다가 뭐 여러분이 알고 있는 AR, VR, MR 거기에다가 mixed reality까지 막 나와가지고 굉장히 많은 변화가 오는 블록체인하고 가상현실, 증강현실 이런 것까지 다 미래 산업입니다. 우리 아이 미래 이것만 알면 된다. 세계 미래 보고서 2024, 23, 34만 읽으면 그죠? 쓸데없는 곳에 안 가요. 자동차 산업, 사양산업입니다. 거기에다가 조선산업, 철강산업, 거기에다가 petrochemical, 석유산업은 사양산업입니다. 이렇게 사양산업에 가가지고 공부해가지고 그죠? 할 필요. 핵발전도 뭐 왔다 갔다 하고 있지만은 사양산업입니다. 지금까지는. 그죠? 첫째, 미래 산업의 트렌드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공지능, 로봇공학, 바이오 기술, 그도 가능에너지, 재생에너지, 데이터 과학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분야죠. 이런 분야에 가서 전공을 해야 되겠죠. 나는 인문계인데 앞으로 인문계 자연계가 없어집니다. 수학만 조금 더 공부하면은 그죠? 자연계 시험을 다 칠 수 있어요. 외국에는 이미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옛날에 할머니들이 컴퓨터를 못하다가 전부 컴퓨터 다 합니다. 그거는 핸드폰이, 스마트폰이 컴퓨터인데 누르고 넘기고, 그죠? 씩 넘기고 또 누르고 선택하고 넘기고 이렇게 간단해지는 게 AI예요. 인공지능도 이렇게 쉬워지거든요. 그래서 인공지능 너무 어렵다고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둘째, 기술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창의력, 비판적인 사고, 문제 해결 능력 같은 이런 소프트 스킬도 중요합니다. 미래 직업 시장은 단순히 기술 지식을 넘어서 예, 인간을 다루는, 그죠? 아까 친구가 많은 게 1등 한다 이렇게 했죠. 인간을 다루는 이런 종합적인 스킬이 필요하죠. 인공 일반 지능 전문가가 가장 많은 수요가 일어납니다. 지금 AGI, AI의 지금 연봉이 어제 나온 소식이에요. 1 million US dollars. 그러니까 14억입니다. 연봉 14억을 주겠다. 와라. AI입니다. AI. AI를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연봉 뭐, 그죠? 4천, 3천 이렇게 받지 말고 14억을 받으세요. 셋째, 평생 학습의 태도를 갖추는 것이 중요하다. 기술과 산업의 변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지속적인 학습과 자기 개발이 필수입니다. 이제 아이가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배우는 것에 대해서 열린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넷째, 다양한 경험과 탐색이 중요합니다. 다양한 활동에 참여하고 다양한 문화에 노출되고 다양한 시야, 시각을 가지고 다양한 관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째, 사회적 윤리적 책임감을 갖추는 것도 중요합니다. 미래의 산업은 단순히 <clears throat> 경제 성장뿐만 아니라 지속 가능성, 윤리 가치 이런 것도 중요해요. 그래서 가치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갖추도록 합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아이가 미래에 부상하는 산업을 대비하고 변화하는 세계에서 성공적으로 적응하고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미래학적 관점에서 볼 때 이런 준비는 단순한 직업적 성공을 넘어서 개인의 전반적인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미래 부상산업 선택 공부는 아이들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미래 사양산업에 가서 헤매지 마시고 부상산업에 아이들을 전공시켜서 그쪽으로 사업을 하라고 하세요. 이제 의식주, 집장사, 그죠? 옷장사, 그 다음에 집장사, 옷장사, 먹거리, 그죠? <laughs> 밥장사, 사양산업입니다. 무진장 싸지게 돼요. 이게 가장 싸집니다. 왜냐하면 기본소득이 나오면 이게 굉장히 싸지면서 풍요의 시대가 와요. 그래서 기본소득을 많이 그냥 한 달에 300만 원, 400만 원 줄 필요 없이, 그죠? 한 달에 100만 원만 70만, 7, 80만 원 줘도 먹고 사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는 그런 세상이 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미래사회 트렌드를 배워야 돼요. 그리고 자신의 적성과 관심사를 또 공부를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자기의 적성이, 그죠, 이쪽이 안 맞는데 괜히 그쪽으로 가가지고 이런 게 있어요. 회계사, 전부 숫자 노름이잖아요. 그런 뚱뚱한 아이가, 그러니까 저희가 이야기하기로는 우뇌형 아이가 좌뇌형 일자리, 좌뇌형 일자리가 숫자 가지고 노름하는 거죠. 수학과, 그리고 회계사, 뭐 그다음에 법률, 뭐 lawyer, 뭐 이런 것들이 저러면 좌뇌가 많거든요. 이런데 적성과 관심사를, 그죠, 틀리게 했을 때는 하기 싫은 일을 하게 되니까 암에 걸리거나 뭐 수명 연장이 불가능해지는 이런 경우가 있어요. 자, 미래의 부상산업 전망은 뭐 여러분이 여러 번 제가 이야기를 했어요. 부상산업은 전부 AI입니다. AI, AI 촌놈이다. AGI 이렇게 해야 되죠. 그죠? 범용 인공지능 또는 일반 인공지능, 그죠? 인공 일반지능 이렇게 이야기하게 돼요. AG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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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GI가 최대 부상산업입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바이오, 그죠? AI 바이오라 그래요. 바이오 산업 이런 것들이 거기에다가 자율차라든가 날아다니는 에어택시, 드론 택시, 3D 프린터, 거기에다가 여러분이 아까 AR, VR, 그죠? MR, XR 뭐 이렇게 해서 가상현실, 증강현실, 혼합현실 뭐 그죠? 이렇게 다양한 것들이 나오게 되고 사물인터넷부터 시작해서 이런 신기술들을 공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래사회 트렌드의 정보는 정부기관이나 기업이나 지금 미래사회 트렌드 보고서인 세계 미래 보고서, 제가 이거 20년 써왔거든요. 세계 미래 보고서 2024에서 2034를 보시면 아이들에게 뭘 전공시켜야 되는지 다 알려줘요. 전문가의 도움은 지금 세계 미래 보고서 2024, 2034 읽어보시면 되고요. 정 해결이 되지 않는 것은 저한테 이메일 주세요. 그러면 제가 너무나 많은 보고서들이 나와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그죠? 이 보고서 저 보고서 뭐 이 보고서는 6,000명이 모여서 한 거야. 이 보고서는 4,000명이 모여서 한 거야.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연락을 주시면 UN Futures 복수예요. UN Futures, 미래는 항상 복수다 해서 UN Futures @gmail.com으로 연락 주시면 여러분들의 질문에 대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세계 미래보고서 2024, 2034 신간이 나왔다라는 소식을 <laughs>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렸어요. 커피값 한두 잔 꼭 한번 사서 보세요. 지금 예약 판매 중인데 여러분들에게 한번 사보시라. 후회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제가 <laughs> 장담합니다. 감사합니다.